올해 대심방 중에요, 한 권사님과 너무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권사님 아드님께서 우리 신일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데 영의 눈이 열리더니 찬양대가 새롭게 보였다고 해요. 그 아드님께서는 찬양대가 하얀색 세마포 옷을 입고 옷에 띠를 딱 띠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영광스럽게 보였다고 그런 간증을 권사님께서 전해주셨습니다. 간증하시는 권사님도 너무 행복해하시고 듣는 저희도 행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찬양대 여러분, 이 간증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그렇구나. 영의 눈으로 보면 지금 내가 이렇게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잠깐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방금 읽은 이사야 61장 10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죠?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할 것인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게 구원의 옷, 또 의로움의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찬양의 진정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충분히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또 충분히 거룩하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도 다 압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은요, 너무나 민망해서 찬양하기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더러운 나를, 이렇게 부족한 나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를 덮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찬양의 자격을 갖춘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입고 계시는 이 찬양대 가운이 바로 이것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덮여있는 우리의 의로움입니다. 이 가운은요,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가운은 나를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덮고 있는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바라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의 근거에서 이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 자신을 먼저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서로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습니다. 아멘. 아멘. 다른 곳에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자격을 갖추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신일교회 80주년 기념 찬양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곳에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은 우리가 함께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이곳을 채워주시며 우리의 찬양을 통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 긴 시간 동안 주님께 올릴 찬양을 준비한 그 귀한 마음을, 그 수고를 찬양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며 수고한 모든 손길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